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인천일보는 인천시립미술관만의 정체성 확립을 위해 개관 준비를 전담할 조직의 필요성이 강조되는데, 인천 미술사 정립이 뚜렷하지 않아 시립미술관의 정체성을 두고 의견이 분분한 탓이라고 전했습니다. 경인일보는 인천시가 14조 7천억 원 규모 제1회 추가 경정 예산안을 편성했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중부일보는 인천시가 5월 한 달 동안 캐시백이 지급되는 인천e음 구매 한도를 100만 원으로 높이고, 캐시백 비율도 가맹점 매출액에 따라 7%에서 10%를 적용한다고 전했습니다. 기호일보는 인천시 대표 민관 협치 사업인 주민참여예산제도가 쑥대밭이 됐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경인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시가 27일 시민안전 도시균형 발전에 중점을 둔 14조 7천억 원 규모 제1회 추가 경정 예산안을 편성했다고 전했는데요. 이번 추경안 전체 규모는 올해 본예산보다 7,962억 원 늘었으며, 시는 전세 사기 피해자와 노인, 장애인 등 복지 사각지대를 보완하기 위해 1,021억 원을 배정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또 5월 가정의 달 대비 인천사랑상품권 추가 지원과 전통시장 화재 복구 보상 지원 등의 대책으로 439억 원도 편성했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다음은 기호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국민의힘 인천시당이 지난 27일 연 주민참여예산 운영 문제점과 개선 방안 토론회 현장에서 정찬흥 전 인천일보 논설위원은 2019년부터 2022년까지 언론에 공개한 주민참여예산 불법 사례를 들고 나와 의혹에 불을 지폈다고 보도했는데요. 정 전 위원은 주민참여예산 규모가 2019년부터 2022년까지 해마다 100억 원씩 증액했고, 다른 시민단체는 배제한 채 A단체가 운영 계획을 수립하고 출신 인사들로 심사위원을 구성해 하부 조직과 우호단체를 집중 선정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A단체 관계자는 이날 토론회 내용은 전부 허위로 오늘 제기한 의혹은 수사기관에서 조사해 아무런 문제점을 찾지 못한 내용이며, 문제가 있다면 수사기관에 고발하면 다 밝혀질 텐데 무슨 토론회로 의혹만 제기하냐고 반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